만약에 엔트리에서 수익 창출이 가능해진다면 어떨 것 같나요? 오늘은 엔트리에 수익 창출이 생기면 나타나는 변화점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. 첫 번째는 당연히 엔트리가 비영리 사이트에서 영리 사이트로 바뀝니다. 영리 사이트로 바뀌면서 저작권에 대한 문제는 이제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러기에 엔트리 팀에서는 저작권과 관련된 리메이크 시스템을 완전히 삭제시킬 것이고 작품 공유 시 리메이크를 허락한다는 가이드라인 조항도 사라지게 됩니다. 그리고 비영리라 매우 느슨했던 저작권에 대한 대응이 대폭 강화될 것입니다. 그리고 프리미엄 시스템이 도입됩니다. 유튜브와 다른 타 플랫폼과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엔트리의 광고가 추가될 것이고 탐험하기의 일부 기능이 유료로 전환될 겁니다. 두 번째는 인작과 인월, 스선에 큰 의미가 부여될 것입니다. 인작과 인월, 스선은 엔트리 메인 페이지에 고정되어 유저들에게 많이 노출됩니다. 그러면 조회수와 좋아요 수치에 큰 영향을 주며 작품과 월드 등에 대한 수익률이 증가할 겁니다. 이것 말고도 어떤 변화점들이 있을까요? 생각나는 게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.
엔트로 무언가 만들자. 프로그래밍은 나의 즐거움. 코딩의 세계로 점프해. 미래의 문을 열어가자.